안녕하세요. 픽시유튜브의 픽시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콘텐츠는요, 바로바로 오늘은 지금 집에 가는 길을 한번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저 큰일 난 일이 있습니다. 일단 제가 이거 있죠, 우산으로 이렇게 하면서 장난치다가 엄청 세게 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보세요. 위에 이게 부러졌습니다. 엄마한테 말하면 이거 어떻게 될까요? 엄마한테 혼날 수도 있습니다. 혼날 것 같습니다. 제 예상으론. 일단 그래도 쓰긴 쓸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 앞으로 지금 여기 횡단보도인데 횡단보도 신호등 없습니다. 그냥 가까운 횡단보도입니다. 그냥 작아요, 횡단보도가. 자, 저기 횡단보도가 있고, 또 오늘 비 완전 옵니다. 지금 우산이 고장나서 더 비를 맞는 것 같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여러분들 비 엄청 오는데 지금 우산이 망가져가지고 지금 비 계속 맞아요. 완전 큰일 났습니다. 여기가 차가 많이 다닙니다. 오, 또 차. 자, 여러분들 이제 또, 자, 여러분들 지금 거의 집에 다 왔는데 이게 완전 큰일 났어요. 잠깐만요. 카메라 좀 닦을게요. 자, 카메라가 닦았더니 더 잘 보이는 것 같네요. 근데 우산 망가져서 어떡하죠? 그래도 우산 쓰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? 지금 우산이 이게 여기 다 휘었습니다. 사람들이 다 저를 보는 것 같아서 너무 창피합니다. 완전 창피해요. 어떡합니까? 그래도 그냥 해봐야죠. 자, 제 영상을 찍고 있는데 벌써 2분이 지났네요. 아까 전에 태권도 가는 브이로그 찍었습니다. 지금은 태권도 끝나고 집 가는 브이로그 찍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신호등이 있고 전 이쪽으로 갑니다.
와, 여기 꽃들이 요즘 폈는데 옛날에 엄청 예뻤는데 옛날 꽃들이 엄청 예뻤는데 근데 이젠 다 썩었습니다. 왜 썩었는지 이유를, 오, 벌 있었어요, 벌. 와, 그것도 장수말벌. 와, 말벌. 여기 주변에 말벌 집 있습니다. 저번에 말벌 퇴치 영상 봤죠? 그것처럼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오고 있습니다. 지금 오고 있습니다. 집으로 가고 있어요. 다음에는 여러분들 방금 태권도차, 우리 태권도차 지나갔습니다. 자, 일단 지금 비 겁나 오는데 우산 망가져가지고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것 같아요, 정말. 자, 일단 이 길로도 가는데 이 길이 더 빠릅니다. 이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새싹 정류장이에요. 요즘 우리 태권도장에서 태권도 끝나면 막 그 차가 오잖아요. 거기를 위해 저걸 만들었습니다. 지금 자, 여기 도서관까지 있습니다. 보이시죠? 푸른 도서관이라고 써져 있는데, 그리고 여기는 어린이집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꽃들도 다 화살나무, 이름이 화살나무네요. 자, 일단 거의 다 왔습니다. 다음에는 마리모 아시나요? 옛날 인기 엄청 많았는데 마리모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거의 다 왔어요. 잠깐만요. 오씨, 잠깐만요. 지금 우산 걷고 있어요.
자, 지금 비밀번호
비밀번호를 눌러주세요.
눌렀습니다.
6층 문이 닫힙니다.
자, 굽네 피자. 안녕. 자, 지금 비밀번호를 이제 다 눌렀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었으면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